무엇을 하습니까 아, 예. 네. 제가 좀 약간 빠른 곡들을 했는데 잠깐 또 쉬어가는 곡을 한곡을 하려고 해요. 이마, 이마보다는요. 스피드로 템포의 곡을 불렀었는데, 조금 더 이어는 슬로우한 느낌의 곡을 불러보겠습니다. 오, 훌륭해. 사실 이전 곡을 하고 나서 이 노래를 하는 게 발성적으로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선 이제 지금 아까 歌った曲나도 d これから歌う歌を歌うのはこれセレクトとして良かったのかどうかちょっ은마침 날씨도 약간씩 선선해지는 것 같아서 조용한 곡을 한곡 준비해 봤습니다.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까지. 니다 <laughs> 天気もだんだんこう寒くなってき,てきましたので、まあ、ちょっとその天気に合った曲を1曲歌いたいなということで、次の曲はここまで。<laughs> <laughs>